될 것인지 그 첫 번째 트랙은 바로 신화 신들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정승환 선수가 준비하고 나온 건 블랙 코튼입니다. 보통은 멘티스를 타는 이유가 물론 코튼이나 블랙 코튼 종류들이 카트바디들이 조금 더 레코드는 빠르긴 한데 확실히 가속 구간에서 360도 가속 구간에서 빌드를 가져가기가 편하단 말이죠. 가속 구간 이후에 왼쪽으로 꺾어지는 그런 점프대 구간에서 확실히 어떤 선수가 집중하느냐에 이번 트랙은 달렸습니다.
아, 문호준 선수가 완벽하게 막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사고 회복.
야, 다시 한번 부딪히면서 일단 무너지는 뒤쪽으로 쳐졌어요. 무너지는 5위까지.
앞쪽으로 치고 난 선수들이 유리하긴 하지만 어차피 낙하하는 구간까지는 시간이 조금 남아있거든요.
기가 막힌 사고 회복을 보여줬었지만 박인우 선수도 지금 하위권에 많이 쳐졌고 퍼플라이더가 첫 경기부터 1위로 현재까지 진행하고 중에서 완전
굉장합니다.
오!
이게 뒤에서 대형 사고!
다 날아갔어!
대형 사고.